안녕하세요. 스마트 금융과 황원용 교수입니다. 만약 당장 내일 지구가 멸망한다면 여러분이 가진 모든 중요한 금융 정보들, 지키고 싶은 데이터들, 이런 그 네트워크상에서 존재하는 데이터들이 하루아침에 없어질 수 있습니다. 지식 자산들, 이런 것들을 어떻게 후대에 전달할 수 있을까 고민이 되겠죠. 근데 가장 전달이 확실한 가능한 매체는 사실은 돌에 새기는 겁니다. 돌에. 항상 그 수명이 있어요. 디스크에 기록하는 것도 길어야 몇 백 년이고, 그죠? 뭐 씨디롬에 굽는다 해도 길어야 백 년이고, 풍화가 되기 시작하거나 어떤 그 자료가 더 이상 유지가 안 되기 시작하면은 제가 봤을 때는 그 후대에 지식을 전달할 방법이 돌에 새기는 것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이 지키고 싶은 데이터를 어떻게 지키면 될까요? 정답은 바로 블록체인이라는 기술에 있습니다. 블록체인이라고 하면은 모두가 만들고 그 누구도 통제하지 않는 일종의 신뢰 사슬 같은 네트워크 역할을 합니다. 우리의 경제, 금융, 모든 시스템은 모두 중앙화되어 있어서 하루아침에 그 중앙이 무너져 버리면은 모든 데이터가 날아가는 그런 취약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블록체인이라고 하면은 전 세계 네트워크에 다 퍼져 있기 때문에 견고하게 유지될 수 있고, 어, 모두 다 공유할 수 있는 그런 네트워크 시스템입니다. 예를 들어 같이 단체 인증샷을 찍었다고 한번 생각을 해보죠. 그게 이제 하나의 스냅샷이 되겠죠. 제가 그 사진을 들고 신나서, 예, 길거리를 가다가 아는 분을 만나서 아까 찍었던 사진 들고 또 같이 이렇게 인증샷을 찍어요. 그런 식으로 한 다섯 번만 인증샷을 찍어서 가봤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럼 다섯 번째 사진은 그 사진 안에 사진을 들고 찍은 사진이 네 개가 있는 거예요. 과거, 그 과거, 과거, 과거에서 총 네 장의 사진이 다섯 번째 사진 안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얘기가 뭐냐면은 그 사진 한 장을 블럭이라고 생각하면은 이 블럭이 다음 이전의 블럭, 이전의 블럭, 이전의 블럭 이렇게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 그걸 이제 체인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블록체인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정보는 어떤 블럭에 담기고 이 블럭은 이전의 블럭하고 다음의 블럭하고 어떤 값으로 연결돼 있어서 어, 임의의 블럭을 수정하거나 훼손하려고 하면은 블록체인에서 안 받아줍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신뢰할 수 있는 데이터, 예, 유효한 데이터만 블록체인에서 존재할 수 있는 어떤 합의 알고리즘이 저변에 예, 돌아가고 있다, 메커니즘으로. 블록체인이 아, 왜 유명해졌냐면 이천구 년 일월에 비트코인이 세상에 나오기 시작하면서 이 블록체인 기술을 최초로 실증한 사례가 됐거든요. 비트코인의 거래는 함부로 변조되거나 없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비트코인의 가치가 굉장히 올라가게 됐죠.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이더리움이 대표적인 공개형 블록체인 시스템입니다. 이더리움은 크게 두 가지 기능이 있는데, 하나는 디지털 화폐를 유통하기 위한 누가 얼마를 누구한테 줬다라는 그런 장부를 기록하기 위한 기능이 하나가 있고요. 다른 하나는 일종의 계약서, 자동으로 실행되는 계약서를 이더리움 상에서 실행할 수가 있습니다. 이걸 이제 smart contract라고 하거든요. 예를 들면 우리가 부동산 거래를 할 때 매수인하고 매도인하고 서로에 사인을 하지 않습니까? 이때까지 뭐 잔금을 얼마를 넘기면은 어떻게 된다. 근데 그런 부분을 사실 smart contract 작성해서 블록체인에 올려놓으면요, 자동으로 실행됩니다. 이제 사람들이 미래의 기술, 미래의 금융기술이라든지 데이터를 좀 더 안전하게 보관하고 또 신뢰성 있게 유통할 수 있는 기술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게 돼 있는데요. 그것의 이제 최종적인 답은 블록체인 기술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당장 내일 지구가 급, 지구가 예를 들어 멸망하는 아주 그런 급박한 사태에 부닥친다 그러면은 일단은 저 같은 경우는 바로 블록체인에다가 어, 어떤 지식을 이렇게 기록을 해서 빨리 전 세계 네트워크에 전파를 할 것 같습니다. 네트워크가 조금이라도 살아있는 한 지식은 계속 유지가 되고 있거든요. 돌에 새기는 것보다는 당연히 오래 가지 못하겠지만 지금의 전통적으로 알고 있는 우리 아이티 시스템에 비해서는 굉장히 오래 예, 존속할 것이다. 이 데이터를 지키는 기술이야말로 정말 여러분들한테 가치 있는 기술이자 미래를 대비하기 위한 기초 기술로 남기를 예, 희망합니다.